질문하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우리가 하나님을 만유의 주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전능하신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정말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까? 우리 인생 가운데 어려운 일이 닥칠 때 정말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고 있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안 된다고 하는 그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있습니까? 말로는 하나님을 전능하신 분이라고, 만유의 주, 모든 것의 주인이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믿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